안녕하세요. 진실만을 전달하는 쏜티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쏜티비입니다. 베트남 중국전이 끝나고 박항서 감독님은 응우옌 쑤언 푹 주석이 주최한 환영 행사에 참여하여 아주 큰 격려를 받았습니다. 베트남 축구 역사상 첫 월드컵 삼 차 예선 진출과 첫 중국전 일 승을 거둔 박항서 감독님, 그리고 베트남 축구 역사상 처음으로 월드컵 본선에 진출한 마이득증 감독이 환영회에 참석하였죠. 베트남 주석은 베트남 축구 발전에 대한 두 감독의 헌신과 업적은 당, 인민, 국가 모두가 인정하고 높이 평가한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베트남 축구 발전에 헌신하기를 부탁하며 특히 더 어려운 여건을 가진 여자 대표팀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길 바란다 라고 말하며 박항서 감독님의 성과를 인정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박항서 감독님과 베트남 축구연맹은 월드컵 예선 오만과의 경기, 유이십삼 동남아 선수권 대회, 제삼십일 회 에스이에이 게임 등 여전히 넘어야 할 산이 많지만 열심히 노력해서 여자 대표팀과 같은 성과를 거두도록 하겠다 라며 포부를 밝히기도 했죠. 베트남 축구연맹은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을 목표로 지속가능한 축구 발전을 위해 젊은 선수들을 육성하는 데 관심을 가질 것이라고 말했고, 중국 대표팀을 삼 대 일로 꺾은 박항서 감독님과 코칭 스태프들을 칭찬했습니다. 특히 박항서 감독과 대표팀 선수들은 호랑이의 설날을 맞아 전국의 축구 팬들에게 기쁨과 격려 그리고 희망을 안겨줬다는 발언이 인상적이네요. 자, 그러면 베트남 국가주석에게 큰 환영과 보상을 받은 박항서 감독님 기사에 대한 댓글 반응 함께 보시죠. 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찐 감독과 여자 대표팀에 대한 보상은 이해할 수 있지만 박항서 감독과 남자 대표팀은 받을 자격이 있는지 모르겠어. 남자 대표팀은 더 노력해야 돼요. 그 생각을 바꿔. 이제 베트남 남자 대표팀의 경기력은 동남아 최강이야. 이번 보상은 대표팀이 더 열심히 하도록 격려하려는 큰 뜻이 있다고. 여자 대표팀은 사상 처음으로 월드컵 본선에 진출했고 남자 대표팀도 사상 처음으로 월드컵 최종 예선에 진출했어요. 월드컵 본선에 진출한 가장 큰 이유로 여자 대표팀은 이란, 사우디, 우즈베키스탄, 오만보다도 더 많은 투자를 했으니까요. 그러나 아시아에서는 여전히 한국, 일본, 북한보다 약하고 대만과 비슷한 수준이죠. 모두가 받을 자격이 있어요. 성공이 중요했다면 당연히 여자 대표팀과 찐 감독이 더 많은 보상을 받아야 하겠지만 남자 대표팀도 그동안 패배가 당연했던 중국을 꺾고 모두에게 기쁨을 주었으니까요.
그래서 남자 대표팀을 까는 글쓴이는 당연히 여자 대표팀의 전 경기를 모두 시청했겠지? 지금까지 정부와 축구연맹에서 보상할 때마다 남자, 여자 대표팀 모두에게 수여했어. 남자팀이 받으면 여자팀도 받았고 박항서 감독이 보상을 받으면 찡 감독도 받아왔어. 누가 더 잘했고 못했고는 의미 없어. 남자 대표팀이 보상을 받는 이유는 누가 뭐래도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 승점 삼 점을 얻은 이유가 커. 축구 역사상 남자 대표팀이 달성한 최고의 성과였으니까. 글쓴이가 말하는 자격 조건이 뭐지? 중국에게 이긴 일 승만으로도 충분한 자격이 된다. 대표팀을 질투하지 마. 넌 우리나라 스포츠 발전을 위해 한 일이 있냐? 어떻게 가치가 없어. 동남아에서 유일하게 베트남만 최종 예선에 진출했고 최종 예선 진출은 베트남 축구 역사상 처음이야. 또 중국을 꺾은 것도 이번이 사상 처음이고. 만약에 풀 라인업이었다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겠지만 이걸로도 충분히 칭찬받아 마땅한 성과야. 박항서 감독님과 남자 대표팀은 계속 더 높은 성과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전국의 축구 팬들에게 기쁨을 주고 있다. 속 좁게 생각하지 말고 격려를 해줘. 동남아 최강인데 태국에게 이 대 영으로 처발려? 응, 동의해. 올해 남자 대표팀은 좋은 성취를 이루지 못했어. 월드컵에 진출한 베트남 소녀들의 성과와 진출에 실패한 남자 선수들을 비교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 <laughs> 어이 친구, 남자 대표팀이 처음으로 월드컵 삼 차 예선에 진출한 것 자체가 이미 기적이야. 삼 년 전 유이십삼 대표팀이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결승에 진출한 것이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있었냐? 남자, 여자 편가르지 말고 모두 격려하자고. 최근 업적에 대해 선수들이 충분한 보너스를 받기를 바랍니다. 박씨와 남자 축구는 앞으로 어떤 업적이 필요한가? 어이 외국인 친구, 구글은 무료니까 시간을 내서 베트남어를 배워. 그리고 모르겠으면 글 싸지르지 마. 업적이라면 동남아 국가 유일한 월드컵 삼 차 예선 진출과 중국전 첫 승리. 그리고 나이 든 사람을 부를 때는 옹팍이라고 해야지. 아니면 박감독이라고 부르던지. 그게 최소한의 예의다. 그러면 박항서 감독님이 대표팀 감독이 되기 전에는 베트남 대표팀은 어떤 성과가 있었어? 어떻게 그렇게 병신 같은 질문을 할 수 있어? 유이십삼 대회 아시아 이 위, 월드컵 삼 차 예선 첫 진출, 에스이에이 게임 우승, 중국에게 첫 승리, 더군다나 설날 첫 승리, 이런 것들은 업적이 아니야? 흠, 저 녀석은 축구를 본 지 반년도 안 된 놈이네. 수십 년 동안 베트남 축구가 이룬 모든 성과를 모두 합쳐도 박항서 감독이 몇 년간 이룬 업적과 비교가 안 되는데, 나는 월드컵 본선에 진출하는 것보다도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 그것도 설날에 중국에게 승점 삼 점을 따낸 것이 더 기쁘다.
조국의 스포츠 발전에 많은 관심을 기울인 감독님들의 노력과 지도력에 대해 보상하는 것은 국민들에게도 큰 기쁨을 줍니다. 감독님들과 선수들에게 축하의 인사를 전해요. 박항서 선생 없는 남자팀은 반세오 없는 꽝응아이, 루바우 없는 꾸이년, 까오러우 없는 호이안과 같으며 증 선생 없는 여자팀은 바인증 없는 설날, 껌땀 없는 사이공, 포보가 더 이상 유명하지 않는 하노이와 같다. 수년간 계속된 발전의 과정, 두 명의 선생이 베트남 팀의 성공을 도왔다. 우리는 두 명의 영웅을 칭송한다. 와, 진짜 너무 아름다운 반응 아닙니까? <laughs> 이번 기사에 달린 댓글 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댓글을 번역했습니다. 간혹 남자 대표팀과 여자 대표팀의 성과를 비교하면서 폄하하는 글도 있었지만 거의 모든 댓글은 박항서 감독님의 업적을 인정하고 당연한 보상이라고 말하고 있네요. 기사에서도 사상 첫이라는 용어를 쓰면서 박항서 감독님의 성과를 더 빛나게 하고 있고요. 이제 베트남은 삼월 이십사일 오만전과 삼월 이십구일 일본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만약 박항서 감독님이 일본을 꺾거나 무승부를 기록한다면 일본의 월드컵 본선 진출이 힘들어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죠. 현재 호주, 일본, 사우디 간의 순위 다툼이 매우 타이트하니까요. 만약 그렇게 되면 한국과 베트남 이외에도 아시아 전체의 핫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번 댓글 반응은 여기에서 마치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